계속 먹어도 돼요?
얼마든지 드세요. 지금 보시는 이 한입 떡갈비, 가성비가 좋고 소스도 맛있고 재료도 좋고 장 보고 전 부치고 하는 시간을 줄이고 가정의 화목을 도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리코너의 우리 제수 음식은 효자예요, 효자! 그렇죠, 창균 에스비님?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은 종류의 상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위생이 일단 최고입니다. 보세요. 제발.